전화해도 돼요? 네, 아침 먹었어요?
짝님은요?
짝님은 먹었어요?
아니요, 안 먹었어요.
그럼 나도 안 먹었어요. 짝님이 안 먹었음 나도 안 먹었고, 짝님이 먹었음 나도 먹었고. 아침은 그런 거예요. 근사한 데서 브런치 어때요? 먹어요. 이런 게 진짜 브런치예요.
완전 좋아해요, 콩나물국밥.
나도요. 내 시집 다 읽어봤어요?
네, 뭐 대충.
대단히 센티멘탈하고 로맨틱하고 거기다 logical하고 그레이트하죠.
퍼펙트하더이다. 웃으니까 꼭 애 같네.
애 같단 말 그 칭찬은 아닌데.
욕도 아닌데.
나 따라 해봐요. 응? 아, 웃었다. 아, 봐. 웃으니까 얼마나 이뻐. 모르죠? 웃으면 가만히 있을 때보다 딱 4.5배 이쁜 거.
그걸 내가 왜 몰라요. 그래서 내가 잘 안 웃는데 자꾸 반할까 봐.
걱정도 팔자시네. 먹어요. 브런치 식어요, 짝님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